집값 너무 오른 것 아니냐며 한숨 쉬는 분들 많죠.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어, 다양한 예측이 나오는데요. 이번 시간엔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이은형 연구원님 모시고 어, 부동산 시장 진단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출연하셨을 때 무주택자는 지금이라도 집을 사는 게 낫다 이런 얘기 하셨었는데요. 어, 지금도 생각 동일하신가요?
네, 똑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집이 없으신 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시세 차익보다는 주거 안정성이 됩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팔 개월 전, 팔 개월 전과 지금을 비교했을 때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집을 아직 사지 못하신 분들은 여력이 되시는 대로 집을 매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네. 좀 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 지금의 좀 부동산 시장 뭐 좀 어떻게 진단을 좀 할 수 있을까요? 음.
네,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표현하면 대세 확정이 된 시기입니다. 자, 작년과 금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어떤 규제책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안정될 것이라는 주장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개월 사이에는 그런 주장들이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 또, 또, 또 비슷하게, 어, 집값이 오른다 내린다를 명확하게 판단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지금은 명확하게 집값이 오른다는 쪽으로 의견을 굳힌 상태가 됩니다.
음.
자, 이런 상황에서는 뭐 기타 다른 요인들이 있습니다. 뭐 유동성이나 이런 거 다 아시는 내용들이죠.
네, 네.
그런데 이런 요인들과 함께 집값이 더 오를 것이라고 하는 군중 심리가 아무래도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분간은 정말 집값이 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음. 뭐 요즘에 이제 뭐 삼십 대들 또 삼십 대 이하가 어, 집을 사는 비중이 또 서울의 아파트 사는 비중이 상당히 지금 늘어난 상태고 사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알고 있는데 어, 이런 현상도 좀 그런 그 집값 상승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좀 반영됐기 때문일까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최근에 집을 사시는 분들은 지난 몇 년간 눈으로 보아온 학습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음. 적어도 지금 집을 사시는 분들은 이전까지는 집이 없으셨던 분들이죠. 즉 임대시장에 계시던 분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이 최근 몇 년간 집값이 오르는 것을 보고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다는 위기감을 가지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해서든지 집을 살 수밖에 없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음. 또 뭐 그런 것도 있, 있지만 이제 청약으로 집을 사고 싶지만 또 조건이 안 되고 또 뭐 특공 요즘에 많이 나온다고 하지만 또 자기는 소득 조건이 안 돼서 나는 집을 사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약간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사시는 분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 사실 국내에서 청약이라고 하는 제도는 집이 없으신 분들이 집을 장만하실 때 매우 좋은 제도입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인근 시세보다 낮게 공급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청약에 당첨만 된다면 그 순간부터 사실상의 확정 수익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뭐 표현이 이렇지만 달리, 더, 더 쉽게 표현하면 더 적은 돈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제도가 좋다 보면 이 제도의 혜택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근본적으로 청약 시장에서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된다면 청약 자격이 되지 않거나 청약 자격이 되더라도 당첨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존 주택을 매입하는 것이 하나의 주요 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집값 상승에 대한 뭐 예측이 많이 나오는데, 어, 하지만 이제 뭐 지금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 시작됐고 또 한 뭐 사, 오 년 아니면 그 이후에 입주가 또 대기, 대규모 물량이 되잖아요. 뭐 지티엑스 같은 그런 철도망 개발이 좀 되면 분산 효과가 있어서 좀 집값이 서울 집중 현상이 좀 떨어지지 않겠냐 그런 예측도 좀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 부분도 충분히 일리가 있는 내용입니다.
음.
그런데 관건은 그렇게 되는 시점이, 즉 현실화되는 시점이 얼마나 빨리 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더라도 자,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집을 정하는 것은, 즉 본인이 주거하는 곳을 정하는 것은 그분들의 생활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활동 지역이나 이런 것들을 뜻하게 되죠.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직장이 서울이신 분들이라면 서울 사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렇죠.
굳이 먼 데 가실 필요가 없죠.
네. 음.
그리고 그 직장이 어, 수도권에 있는 분들이라면 거기 사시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음.
그 때문에 뭐 지티엑스가 들어오고 뭐 광역교통망이 좋아져서 서울 수도권을 뭐 같은 생활권으로 엮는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서울 주택에 대한 수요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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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서울 집중할, 서울 집값이 계속 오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좋습니다. 이번엔 좀 금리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앞으로 이제 뭐 지금 금리가 워낙 낮다 보니까 이제 오를 수 있는 여지만 많이 남았는데, 어, 집값이 지금처럼 이제 금리가 인상됐을 때도 계속 오를 것이냐 이런 생각들 많이 하세요.
네네.
금리 인상이 좀 부동산 하락 이런 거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지금으로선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자, 이게 금리 인상이라고 했을 때 좀 더 나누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주택을 구입하는 개인들의 입장이 있고 이제 부동산 관련 쪽으로 사업을 하는 뭐 큰 법인들이 있겠죠.
네.
그리고 이들 시장에 들어가는 자금을 다루는 기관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나누어 생각을 하다 보면 금리가 약간 변동이 됐을 때 운용하는 자금이 매우 큰 쪽에서는 이 금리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아, 기본적으로 금리를 감당을 하고 그 차입한 자금으로 어떤 사업을 해서 이것을 가지고 수익을 내야 하는 것들이 보통 기관 투자자들이나 뭐 법인들이 되겠죠. 아, 그런데 이분들의 입장에서는 금리의 변동이 사업을 하느냐 마느냐, 규모를 키우냐 줄이느냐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것을 개인 차원으로 오게 된다면, 자, 지금, 지금 시점에서 사실 개인이 집을 사면서 대출을 했다고 하면 그 대출 금액의 규모가 뭐 커야지 몇억 원입니다.
음. 네.
왜냐하면 지금 고가주택은 대출이 안 나오니까요.
음.
자, 그렇다면 그 몇억 원 정도를 대출해서 실거주하시는 분들의 주택 정도에서는 자, 금리가 올라갔을 때 이게 연금리의 상승폭이 있고 이것을 매월 부담해야 되는 이자 금액으로 환산을 했을 때 어느 정도가 되느냐가 관건이 됩니다.
음. 네. 음, 음,
자, 그런데 금리라고 하는 것을 올리게 되면, 만약 금리를 큰 폭으로 올리게 되면 단순히 주택시장뿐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많은 경제 부분에 영향을 끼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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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라고 하는 것을 주택담보대출에만 올릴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이쪽이 올라가게 되면 기존 사업자 대출이나 다른 부분들도 같이 영향을 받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 경제적으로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이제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음,
즉, 어, 달리 표현하면 어, 누구나 아는, 아, 달리 표현하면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위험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의 위험은 현실화되지 않습니다.
음. 이게 금리라는 게 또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한 번에 오를 수, 오르진 않지만 단계적으로 이제 조금씩 오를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한 뭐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그때 되면 이제 오름폭이 좀 커질 테니까 그게 좀 영향을 미칠 수는 없나요?
최근에 한국은행 총재 같은 분들이 언급하신 것처럼 물론 금리가 오르게 되면 대출자 입장에서는 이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부담이라고 하는 것이 대출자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냐 아니냐, 요게 관건입니다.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지금 상황에서 뭐 커봤자 몇억 원 정도의 대출을 빌리신 분들은 이미 대출할 때 거기에 대한 상환 능력을 검증을 받고 대출을 받은 겁니다.
네. 음,
자, 이런 분들 입장에서 매월 부담해야 되는 이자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 정도로 올라간다면 그 정도 올라가는 것 때문에 주거 안정성을 포기하고 집을 안 살 이유는 없는 겁니다.
음, 음,
오히려 그 정도 이자 부담이 더 올라갈 수 있더라도 지금 당장의 주거 안정성을 찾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음. 뭐 그 정도 이제 자기가 부, 부담할 수 있는 범위 내라면 집값이 또 그만큼 또 오르는 것들을 좀 보고 있으니까 좀 뭐 이렇게 당장 뭐 집을 내놓거나 아니면 안 사거나 하기는 좀 어렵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금리가 올라서 집값이 하락한다는 논리는 이미 한참 전에 유행했던 집값 폭락론의 얘기죠.
음.
즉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면 한국에서도 금리가 오르고 그렇게 되면 대출을 많이 끼고 집을 샀던 분들이 이자 상환하기가 어려워져서 시장에 내놓게 되고 이렇게 시장에 나오는 물량이 많아지면 받아주는 수요도 없기 때문에 집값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예. 음.
뭐 이런 논리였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런 논-, 이런 주장이 그 당시에는 참신했죠.
음.
참신해서 이제 앞으로 집값이 하락할 거니까 굳이 집을 살 필요가 없다라는 인식이 대세로 갔었는데 정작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렇게 안 됐습니다.
음. 음.
자, 사람들이 이미 한번 금리 인상에 대한 부동산 하락의, 하락론을 경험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금리가 조금 오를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주택 구입을 망설이거나 뭐 향후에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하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위험을 인- 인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뭐 어쨌든 오를 것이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하고 대출도 받으니까 좀 그런 갑자기 받아들이는 게 이렇게 막 큰 충격으로 <laughs> 오거나 그러진 않을 수도 있겠네요.
네네. 예를 들어서 지금 연 삼 퍼센트의 주택담보대출을 가지신 분들이 금리가 오르더라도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가 되진 않습니다. 뭐 영 점 몇씩 조금씩 오르게 되겠죠.
음, 음,
이런 식이라면 그 대부분의 대출하신 분들은 뭐 기존 생활비를 조금 줄이는 정도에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음,
최근 몇 년간을 보게 되면 뭐 서울이나 주요 지역들은 대출 한도가 많이 줄었습니다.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막 이랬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는 어, 디에스알 차주 규제가 도입됐습니다.
음,
자, 이런 식이라면 애초에 감당할 수 없는 범위의 대출은 쉽게 실행이 안 됐었던 거죠.
음,
따라서 이런 부분까지 감안을 한다면 뭐 지금 나가 있는 가계대출 규모에서 금리가 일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충격이 되거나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인플레이션, 뭐 금리 인상, 뭐 테이퍼링 다 최근에 제기되고 있는 뭐 위험론의 근거들입니다.
음, 네네.
그런 요소들이죠. 자, 그런데 지금 단계에서 보면 이런 겁니다. 자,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해서 뭐 물가가 올랐습니다.
음,
당연히 물가가 오른다면은 이 얘기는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오른다는 얘기가 됩니다.
음,
그런데 주택도 실물 자산입니다.
음,
자, 이렇게 된다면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더 발생을 할수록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본인의 주택을 가지고 있는 게 더 위험에 대처할 수 있는 좋은 방편이 됩니다.
음. 어쨌든 집값 상승을 지금 뭐 막는데 금리가 큰 영향은 없을 거란 말씀하셨는데, 네, 그렇다면 지금 가장 문제, 또 가장 시급하게 좀 해결해야 될 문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작년에 팔사 대책을 기점으로 정부 정책은 주택 공급 확대로 돌아섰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이제 주택 문제를, 즉 부동산 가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주택 공급의 확대라는 쪽에서는 이견이 없습니다.
음, 음,
자, 그렇다면 어떻게 주택을 확-, 확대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관계, 관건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서울이나 일기 신도시 같은 노후 지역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노후 지역들을 뭐 고밀로 개발하든 재정비하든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일단 주택을 좀 더 공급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단지 이런 부분을 배제하고 신도시를 중심으로 하겠다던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자, 시장에 실제로 필요한 주택들이 언제쯤 공급될 수 있을 것이냐가 관건이 됩니다.
음. 음.
따라서 단순하게 공급 목표를 얼마로 하겠다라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러이런 지역에서는 이렇게 하면 얼마만큼의 물량이 가능하겠다라는 계산들을 하고 이 물량들을 합산해서 전체 공급 목표를 혀-, 설정해야만 됩니다.
음. 음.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내용은 어, 단순한 정책 방향에 그치게 되고 실제로 입주 가능한 실물주택이 시장에 유의미하게, 아, 유의미한 물량으로 등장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번 오세훈 시장 당선되면서 이제 그런 서울의 민간 정비 사업에 대한 좀 기대감이 높았었는데 이런 민간 재건축 재개발 시장은 앞으로 좀 어떻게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내년에 선거가 지나봐야 방향을 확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자, 지금도 민간 정비 사업, 즉 재개발과 재건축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감대가 많이 형성된 상황입니다. 음, 따라서 기존의 사업 추진 방침들이 좀 더 구체화된다면 재개발 쪽에서는 크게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건축 분야에서는 약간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것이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현재 합헌이라는 겁니다.
음. 네.
자, 기본적으로 재개발과 재건축 같은 정비사업은 집값이 상승한다는 전제가 있어야 사업 추진이 좀 더 원활하게 됩니다.
음.
왜냐하면 추가 분담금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음.
적어도 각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하는 추가 분담금보다 더 큰 폭으로 주택가격이 올라야만 사업 추진이 원활해지는 겁니다.
음.
그런데 재개발과 달리 재건축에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같은 요소들이 적용되기 때문에 재건축 시장에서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좀 더 사업 추진 속도가 늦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음. 어, 조정은 올 거다. 이제 그게 언젠지는 아직 모르지만 그런 말씀하시는데, 어, 실제로 부동산 시장 조정이 오는 시점 아니면 진짜 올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 보시나요?
아, 실제로 조정이 오긴 올 겁니다.
음.
자, 최근 삼십 년간을 보더라도 딱 두 번 정도가 있었습니다.
음.
우리가 흔히 아이엠에프라고 불리, 부르는 외환위기가 있었고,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는 어, 서프라임이라고 통칭되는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네. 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라는 것은 사실 한국 사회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었습니다.
음.
사실 처음, 처음 민감하게 겪었던 경제 위기였죠.
네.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대처할지를 잘 몰랐습니다.
음.
그래서 그 시점에서 어, 가격이 하락한 자산들을 매입한 분들이 돈을 버시는 상황이 됐습니다.
음.
그런데 그게 첫 번째 경험입니다.
음.
자, 두 번째 서프라임 사태가 왔을 때는 어, 사실 서프라임은 국내에서 뭐 그렇게 아픈 기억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음.
뭐 약간 정도가 조정이 있었다, 이 정도가 되는 거죠.
음. 네네.
그런데 이미 첫 번째 외환위기에서 한번 경험을 하셨던 분들이 두 번째 서프라임 때도 자산을 매입하는 쪽으로 스탠스를 잡으셨습니다.
음. 음. 예.
왜냐하면 자, 한국이, 즉 한국이라고 하는 국가가 부도가 나거나 이런 그렇게까지 될지는 않을 거라는 것에 베팅을 하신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다면 어, 일시적인 외부 충격에 의해서 가격의 변동이 발생했던 자산은 시간이 지나서 그 외부 요인이 해소가 된다면 다시 종전의 가격으로, 종전의 가치로 회귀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 주택을 매입하시더라도 이후 어떤 경제위기 같은 외부 충격으로 가격 조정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그런 가격 조정은 다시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식의 경제 변동이 있다면, 즉 국내의 요인보다는 국외에서 발생하는 외부 충격 때문에 충분히 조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런 외부 충격은 국내에서 예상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언제인지 확정할 수 없는 그런 미래의 외부 충격을 이유로 해서 지금 시점에서의 주택 구입을 미뤄야 하는가라고 얘기를 한다면 저는 그렇지 않다고 답하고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 일 가구 일 주택, 즉 실주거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경제 충격 같은 변수가 발생을 했을 때 본인의 집이 있고 거기 거주할 때 더 견뎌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희 부모님만 하시더라도 종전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으시면서 그 직후에 하셨던 말씀이 그나마 우리는 우리 건물이 있어서 좀 더 버틸 수 있었다.
네.
이게 없었다면 우리도 힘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
저는 그런 경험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실거주 수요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추후에 뭐 위험 가능성 같은 것에 얽매이지 마시고 지금 여력이 있으신 범위에서 주택을 매입하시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음.